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만두 구우러 왔습니다. 만두 맛으로 승부를 결정하자. 진정한 고향 만두의 맛을 보여주겠어. 자, 게임 방법. 만두 속 만들기, 만두피 만들기, 만두 빚기, 요리하기의 사 단계로 차례로 진행한다. 단계별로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그 단계를 마무리한다. 그 단계가 끝나면 뭐 버튼을 눌러 다음 단계로 간다. 만두 맛은 만두 속, 만두피, 모양에 따른 요리 방법에 따라 맛이 결정된다. 아, 오늘 점심 만두 먹었는데. 자, 고향만두. 이거 실제로 있는 만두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돼지고기, 이거 필수죠? 고기에, 그 만두에 고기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만두는 제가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이거 두부 들-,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두부 으깨서 들어가는 거 굉장히 맛있고, 그 양파도 있어야 되고, 양파 마늘 이거 한국 만두에 없으면 안 되죠 지금. 근데 사실 여기서부터 좀 케바케인 게 대파 있으면 좋긴 해. 있으면 좋긴 한데 사실 이쪽은 별로 안 넣고 저희 여기 푸른 부분 선호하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것만 좀 넣었으면 좋겠고, 그 만두는 또 매우면 안 돼. 매우면 안 돼서 매운 고추 안 넣고, 고추장은 왜 넣는 거야? 마요네즈, 참기름. 참기름은 사실 그 간장에 같이 넣어서 먹지 않나? 식초, 식초 간, 식초 간장? 식초 참기름 간장? 참기름 애매하네. 옹스짱? 이거 뭐야? 옹스짱은 이거 뭐지? 어, 그냥 이대로만 해야 되나? 아니야, 마요네즈? 참기름, 참기름만 넣고 가보, 가봅시다. 참기름 넣고. 색깔이 왜 이래 근데? 무조건 밀가루? 밀가루에 물. 긴 반달 모양, 또아리 모양, 쭈구리 모양. 근본이지? 근본 만두는 또아리 모양이기 때문에 또아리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뜨거운 물에 삶기, 후라이팬에 굽기, 찜통에 찌기. 음, 고향 만두는 근데 그 구워지는 용도 아니야? 후라이팬에 굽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쵸? 좋아요. 아, 먹어보셔. 잡숴보셔. 어! 만두 속맛도 엉망이고 모양과 요리법이 맞지 않아. 속맛이 엉망이라고? 나 정석대로 했는데? 이거 네 간장이 잘못된 거 아니야? 어? 다시. 어, 돼지고기, 두부, 양파. 두부 빼, 두부 빼. 마늘.
아니 근데 만두에는 그 당면이 있어야 되는데 당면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당면이 없어서 문제 아니야 지금? 여기다가 고추장 마요네즈 이거 맛있지. 아 근데 두부 필수인데 진짜? 두부 속이 엉망인데 이렇게 하면 또 맛있을 수도? 매운 고추? 아니야 지금 고추장 있는데? 계란? 계란 필요 없어. 계란 넣으면 안 되지. 참기름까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대파까지 넣어. 오, 야 색깔 봐. 이건, 이건 거 같은데? 쌀기름에 쌀가루에 물 넣어. 오, 야, 야, 진짜 맛있겠는데? 진짜 맛있겠다. 이건 내가 먹고 싶다. 근데 고향만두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이에요? 제가 안 먹은 지 한참 돼가지고. 뭐지? 앞만 봐도 이건 거 같은데? 아닌가? 이건가? 이거 약간 비비고 스타일인데? 그쵸? 반달. 이거 이거. 아, 긴 반달. 이걸로 가야겠다. 찜통에 찌기. 사실 만두 근본은 찜통인데 고향만두 이미지 하면은 자꾸 그 후라이팬인 것 같아가지고. 찝시다. 찝, 찝시다. 아저씨 표정부터 좋아. 맛있다니까? 아! 만두 속막도 엉망. 만두 피도 좀 이상하고 모양과 조리법이 맞지 않아. 속이 뭐가 문제야? 근데 님들 이거 솔직히 돼지고기는 인정이잖아. 돼지고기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 아 근데 내가 먹었을 때 만약에 내가 먹고 싶은 만두를 만든다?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넣고 마늘에 치즈까지 넣어. 치즈까지 넣고. 옹수짱이 뭐야? 아 <laughs> 이거 짱구잖아. 이거 짱구잖아요, 짱구. 이게 옹수짱이야? 에이스. 이거 에이스 맞아요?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만약에 그냥 진짜 내가 먹고 싶은 걸로, 제가 먹고 싶은 걸로 한다면 요렇게 해가지고 대파 넣고 마요네즈만 넣어. 그리고 맛있는 걸 찍어 먹으면 되는데, 근데 지금 그 아저씨 입맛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다 넣어볼까? 아, 마요네즈 왜요? 마요네즈 맛있는데?
마요네즈 맛있는데? 마요네즈 넣으면 안 되나? 잠깐만, 이거 다 빼봐. 지금 에이스 넣고 고추장, 양파 빼. 아니 근데 그 마요네즈를 안 넣을 수도 있는데 그 지금 이 조합상 마요네즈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너무 기름진가? 자, 그러면 돼지고기, 두부, 양파, 양배추 넣고 달달한 맛 추가해. 옹스짱 넣어. 옹스짱 넣고 마늘만 넣어. 이렇게 하자. 와, <laughs> 근데 색깔 진짜 진짜 맛있겠다. 밀가루에 물 이렇게 하고 긴 반달 모양 맞는 것 같고 이거 삶아. 아, 삶는 거 근데 근본 없는데? 아! 잠깐만, 속맛이 엉망이고 요리와 모양법이 맞지 않아. 이 모양, 요리와 모양법? 잠깐만. 요리와 모양법? 일단은 그냥 대충 넣고 요리와 모양법부터 맞춰야겠다, 그쵸? 이거 깰라면. 이 밀가루에 물은 맞나봐. 이거 아까 점점점점 떴잖아요, 만두피. 그리고 요리와 모양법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방법이 있나봐. 긴 반달 모양. 얘는 굽는 것 같아, 그쵸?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이거 한번 해볼까? <clears throat> 속맛이 엉망이군. 그건 알았어. 오! 이거 굽는 거 맞아. 이렇게 굽는 거 맞는데요? 만두 속만 잘하면 돼. 근데 이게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네 가지인데 이거 조합 맞추려면은 십사 팩토리 아닙니까? 십사 곱하기 십삼 곱하기 쭉쭉쭉쭉 해가지고 오늘 안에는 안 끝나겠는데? 마요네즈? 아니야, 이거 에이스 한번 넣어볼까? 에이스 고, 고추장 에이스. 몰라, 그냥 막 해. 밀가루 물에 지금 긴 반달 모양에 아까 긴 반달 모양 굽는 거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속을 망친 거지? 지금 이게 나머진 다 맞아. 근데 속맛이 문제야. 혹시 그 비건이신가? 내가 이분의 생각을 예측하지 못해가지고 사실 비건인데 자꾸 돼지고기를 넣어가지고 내가 실패하는 걸 수도 있어. 그러면 비건에 맞게 치즈를, 치즈랑 두부를 단백질로 사용해가지고 마요네즈도 그 뭐냐, 마요네즈도 그게 있잖아요. 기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거르고 참기름까진 괜찮을 것 같아. 요렇게 합시다.
긴 반달 모양. 이거는 굽기. 혹시 비건이신가? 아! 비건도 아니신가? 뭐가 문제야? 고기 들어가야 돼? <clears throat> 고기. 잘 생각해보자. 비비고 만두. 최근에 먹은 만두를 생각했을 때 두부. 아, 두부 필수인데? 두부 필수 아닌가? 양파? 양파 없었나? 양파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마늘, 대파, 두부, 참기름, 양배추? 양배추 애매한데? 이렇게 해볼까? 한번 해볼까? 오! 뭐야? 나 지금 양파를 안 넣었다고 이렇게 된 거야? 고향만두를 따로 올 만두는 없지. <laughs> 타양 빵집으로 바뀌었어. <laughs> 아, 진짜 이 아저씨 양파를 싫어하셨네. 응? 아, 비건인 줄 알았더니만 양파를 싫어하셨구만.